아, 여러분, 화장대 정리 어떻게 잘 하고 계신가요? 사실은 매일매일 쓰는 화장품인데 왜 어디다 뒀다 어디다 뒀다 어디다 놨는지 정말 모르고 항상 찾을 때마다 없고 그래서 고민 많으시죠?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화장대 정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것만 해도 얼마나 복잡합니까? 이런 거 제품. 사실 립 제품은 개봉 후에 6개월 정도면 이게 유통기한이 끝난다고 하는데 얘는 언젠지도 모르게 이렇게 벌써 상표가 없어요. 이런 제품은 과감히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제품도 벌써 이게 재작년 여름에 썼던 것 같은데 이런 제품도 과감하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크림은 1년 정도는 유통기한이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개봉하신 다음에 1년 안에 꼭 쓰셔야 되고, 그리고 이런 필름 샘플 같은 것들도 1년 안에는 꼭 쓰셔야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런 용기는 3개월 정도밖에 쓰시면 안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샘플이라고 아깝다고 쟁여놓지 마시고 과감하게 버리도록 하십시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. 우선 이런 립 제품들 있잖아요. 이렇게 뚜껑 있는 채로 그대로 그냥 이렇게 세워두게 되면 이게 무슨 색깔인가 해가지고 다 뒤집어서 보게 되고 그럼 번거롭기도 하고 화장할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정리도 잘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정리하실 때는 꼭 이렇게 뚜껑 있지 말고 뒤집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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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주세요. 아셨죠? 자, 그리고 정리할 때는 종류별로 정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 헤어 제품은 헤어 제품끼리, 그리고 크림이나 이런 뭔가 스킨케어 용품들은 스킨케어 용품들끼리 정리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. 그 이유가 여기서 헤어 제품 발랐다가 또 여기서 크림 발랐다가 또 가끔은 헤어 제품과 미스트 제품과 헷갈리기도 하고 그래서 막 얼굴에다 막 뿌리기도 하고 그런 사고가 일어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꼭 이런 스킨케어 제품들은 스킨케어 제품들끼리, 헤어 제품들은 이렇게 헤어 제품들끼리 따로따로 놓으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런 고무줄은 사도 사도 어딘가에 없어지지 않습니까? 어딘가에 없고 필요할 땐 꼭 없고 또 어디서 아무 데서나 막 나오고 정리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 그럴 때는 이렇게 헤어 제품 밑에다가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사실 머리를 뭔가 할 때 아, 이 제품은 여기 있었지 라면서 찾기도 쉽고 정리하기도 더 편하니까 꼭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. 그리고 이런 소품들, 이런 미용 소도구들도 있잖아요. 이런 것들도 그냥 막 아무데나 꼽아놓으면 또 맨날 찾고 뒤집어 엎고 분명히 그러신 경험들이 한 번씩은 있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정리를 해주셔야지, 그래야 미용 도구를 찾을 때도 편하고요. 그리고 다른 것들, 예를 들어 이런 튜브 용기들을 이런 날카로운 가위들이 막 찔러서 용기를 새어나오게 하거나 아니면 용기가 뚫릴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요. 꼭 이런 제품들은 따로따로 눕혀서 보관을 하시고, 그리고 이런 것들은 따로따로 이렇게 튜브대로 정리를 해주시면 아주 아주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샘플들 있잖아요. 샘플들도 막 여러 곳에서 받아서 그냥 막 이렇게 막 아무데나 막 이렇게 아무데나 막 넣으시는데 사실 그러면 제때제때 사용하기도 어렵고 샘플은 그냥 버리기가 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샘플도 종류별로 정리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. 예를 들어 뭐 클렌징 폼은 클렌징 폼끼리 한데 모아서 정리해 주시고 또 피부 제품도 이렇게 따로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훨씬 샘플들도 쓰기도 좋고 그냥 버리는 일도 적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꼭 그렇게 정리를 해주세요. 짠! 이게 뭐냐? 바로 보기엔 예쁘지만 정리하기엔 골칫덩어리인 액세서리 용품입니다. 사실 액세서리 보관함 같은 걸 사면 좋지만 또 돈 들여 따로 사기도 그렇고 좀 약간 곤란할 때가 많잖아요. 그럴 때 알려드리는 꿀팁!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이게 바로 초콜릿이나 과자 이런 박스들입니다. 사실 초콜릿이나 과자들이 박스가 되게 버리긴 아까울 때도 많잖아요. 그럴 때 여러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액세서리 정리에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제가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쿠키 같은 게 담겨있는 이런 박스에는요, 브로치 같은 걸 넣어주시면 좋아요. 자, 이렇게 넣어주시면 브로치가 구겨지지도 않고 종류별로 정리할 수 있어서 참 좋겠죠? 그리고 이런 작은 초콜릿 같은 게 담겨있는 그런 통들 있잖아요. 그런 거에는 이렇게 짝을 맞춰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런 팔찌 같은 것도 쏙 이렇게 들어가고요. 뭐 링귀걸이, 그냥 이런 진주귀걸이 이런 것들도 다 쉽게 쉽게 넣으셔서 한눈에 구분도 가능하고 또 정리하기도 좋고 또 서로 엉키지도 않아서 이런 정리 방법을 저는 추천합니다. 팔찌도 넣고. 짠! 어떠세요? 이렇게 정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됐죠? 이런 초콜릿 상자나 쿠키 상자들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액세서리 정리하는데 한번 이용해 보세요. 그러면 엉키지도 않고 잃어버리지도 않고 아주 보관하기도 편하니까요. 우리 소중한 액세서리들 잃어버리지 말고 깨끗하게 잘 정리하셔서 한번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때요? 좋죠?